광물이 더 있어야 돼.
근데 가시지옥을 빨리 가게 되면은 수비가 어떻게 한다 쳐도 약간 운영으로 못 이길 거예요, 아마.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가시지옥 너무 빠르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자, 십칠 합.
광물이 부족해.
음흠흠. 이번에는 테란전이기 때문에 솔직히 토스전보다 테란, 약간 그니까 토스전은 뭔가 게임이 져 있는 것 같고, 테란전은 유리, 어, 그냥 박빙이다가 게임이 지고, 약간 좀 치고받고 하다가 게임이 진, 그냥 져 있다고 치면은, 아, 뭐라 해야 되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좀, 어, 계속 세미 싸움이 나는데 게임이 져 있고, 토스전은 그냥 게임이 져 있어요, 처음부터. 뭔가 전투에서 계속 이득을 보는데 테란전은 게임이 져 있고, 토스는 야 이득도 못 보고 계속 뭔가 휘둘리기만 하다가 게임이 끝나. 백 번 해도 못 이길 것 같은 사람? 에이, 백 번 하면 한 번은 이기지. 에이. 그 정도까지 벽을 느껴본 거는, 아, 누가 있지? 아, 딱히 없는데. 근데 확실히 테란 게이머들이 좀 빡쳐, 빡셌죠. 테란 게이머들. 테란 게이머들 좀 빡셌고, 토스 게이머들도 좀 빡세고, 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저저전은 근데 뭔가 없었던 것 같아. 약간 테란 토스 게이머들은 좀, 어, 이기기 힘든, 이, 이기기 힘든 건 맞는데, 저저전은 뭔가 할만했어요.
여왕이 준비됐어.
뭐 보신 분들 알겠지만 실제로 박령우 ladder에서 만나서 몇 번 이겼죠. 강민수도 ladder에서 이긴 적 있고. 네. 근데 뭐 물론 대회와 ladder는 다르겠지만 그래도 ladder에서는 이겨본 적 있는 거지. 근데 약간 타종족전에서 뭔가 운영 방법이 넘사인 것 같아요.
군주를
일벌레 째는 거.
더 생산 에너지가 모자라.
박민수랑 박령우는 잘하잖아.
에너지가 더 필요해.
다른 종족전을 훨씬 나보다 더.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물론 ladder에서
새 여왕이 생성됐어.
어, 몇 번 이기긴 했지만.
실력을 보여줘. 진화 완료.
상대 왜 이렇게 조용, 아니 테란이 왜 이렇게 조용해 근데?
에너지가 모자라.
근데 진짜 이신형 선수 엄청 잘하는 거야. 생각해보면 이신형 선수, 변현제 선수도 개잘하고 이신형 선수도 개잘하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맙소사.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테란 선수들이 더 좀 넘사인 것 같아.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이일일이네.
에너지가 모자라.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어쩔, 그건 안 돼.
뭐야 이거. 괴멸충 스킨을 하나 구매해야 되나? 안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지금 오고 있거든요, 의료선? 의료선 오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대처. 연동 미리 만들어서 대처. 삼 멀티로 날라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점막 없이는 불가능해.
삼 멀티로 날라오기 때문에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삼 멀티 대비해놓으면 되고요. 자, 이번에 진짜 잘 쬐어요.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원래 오 분대에 오는데, 아, 많이 늦-, 상대 최적화 늦네요. 상대 오천 점 예상해봅니다.
여왕이 준비됐어.
상대 오천 점 예상해볼게요. 진짜 왜 이렇게 안 오지? 설마 이일일이 아니라던가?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인구수가 막혔어.
일단 일벌레 누르고 생각해봐야지.
대군주를 더 만들어.
근데 일벌레 누를 만큼 눌러서
어쩔, 그건 안 돼.
그냥 삼 멀티 있는지 없는지만 체크하면 충분하기 때문에. 자, 삼 멀 없죠? 뭐야, 걸어와? 뭐지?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일단 상대가 삼 멀이 없는 걸 봤기 때문에. 네, 어? 상대 뭔가 이상하게 빌드가.
에너지가 모자라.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어쩔, 그건 안 돼.
네.
고수로 변이.
근데 여기서 근데 저는 이미 일, 이업이 돼 있고요. 일, 이업이 돼 있... 아, 근데 상대도 업글 돌리고 있긴 한데, 자, 훨씬 유리하죠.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왜냐, 여왕이 많기 때문에 점막도 많고요.
변이 완료.
자, 여기서 들어옵니다. 여기서 바로 전투 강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뭐야? 자, 끝났습니다. 씨발놈이야.
여왕이 준비됐어? 등장!
어떻게 해서 이길 걸 예상했냐? 어? 왜 아니죠? 네. 기합병이 있어서 그런지 좀 세네요. 어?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근데 어, 여기 맹독 있는 치-, 맹독 친구들 나오면은 게임 끝나버리죠?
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이 지금이야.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 진화 완료.
근데 이제 진짜 안 끝나는 게 맹독충까지 있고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아, 원심고리가 업그레이드 됐고요. 그리고 뭐 여왕도 다 살아있고, 자, 이제 공, 방, 공방 이업도 누르고 있고, 상대 이거 공방 이업 절대 누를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좀만 더 버티면 무조건 승리죠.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아, 왜 이렇게 끊겨? 어, 뭐야? 왜 렉이 어, 상대 대만인인가?
있어. 확장 기지는 있지?
거의 상대 대만 사람인데.
어쩔, 그건 안 돼.
꼭 전투할 때만 렉 걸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 기업, 어, 기업병 많아. 기업병이 많기 때문에 저도 맹독충 많이.
베스핀 가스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저 광물지대는 어쩔, 그건 안 돼. 준비해야겠는데.
자, 아유, 뒤로 돌아와.
저 광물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
아, 저
이상한 게 올렸는데?
정말 건방지네. 자, 바로 처리 들어가겠다.
어쩔, 그건 안 돼.
근데 여링링이 진짜 어떻게 보면 최고의 약간 수비 빌드가 아닌가.
여왕이 준비됐어.
수비하는 거 진짜 좋아.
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
어허, 어딜 감히.
깨끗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야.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 이상한 게 올렸는데?
의료선 다 박살나고요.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퇴치하고 있어.
병력 다 죽었죠? 나르는 의료선도 잘라버리고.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변이 완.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자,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점막 없는 새 어쩔. 그건 안 돼.
자 이렇게 되면은 뭐 막았죠?
변이 완료.
막았지. 끝나지 않지.
어쩔. 그건 안 돼. 어쩔. 그건 안 돼.
아, 근데 여기 뒤쪽에다가 뒤쪽 점막을 안 펴갖고 자꾸 뒷길로 오네요. 짜증나게.
저그의 약점 중 하나지. 어쩔. 그건 안 돼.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돼.
네, 어, 설마 상대가 지지가 안 나오는데 설마 삼멀티를 먹고 있을까? 그러면 거의 뭐 그냥 양심이 없는 거죠.
어쩔. 그건 안 돼.
왜냐? 그냥 이 투베이스 올인이 막힌 건데 운영을 간다. 그럼 바로 그냥 양심을 팔아먹는 거야. 아이고, 본진 사령부 옮기겠네요. 하하, 본진 사령부 옮기겠네. 그래서 없죠?
어쩔.
근데 지금 제가 이, 이업이 됐고 상대는 일, 일업입니다.
그건 안 돼.
어, 뭐, 그런, 그, 그런 무슨 뜻이냐.
어쩔. 그건 안 돼. 여왕이 준비됐어.
땡링으로 가도 이깁니다.
새로운 도전자 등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스 캐고.
에너지가 모자라.
자, 그러면서 저는 괴링링 준비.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줄이고 광맥이 고갈.
땡링 가도 기합 좀 다시 먹었죠? 이게 바로 업차이. 에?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아주 괜찮습니다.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어, 좀 많네, 상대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투베이스인데 왜 이렇게 많을까요?
광맥이 고갈됐어. 어쩔. 그건 안 돼. 점막이 있어야 돼. 저그의 약점 중 하나지.
그래도, 그래도 상대가, 상대의 조합은 땡 해병입니다.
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 어느
그렇기 때문에 괴링링에 전혀 힘을 못 쓰죠.
광물이 부족해. 저 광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아이씨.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에너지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빨리 보고 살려.
고수로 변이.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아싸! 새 여왕이 생성됐어.
아, 자꾸 해방선 오는 거 짜증나네.
실력을 보여줘. 전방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괜찮은 줄 알려준다.
아니, 의료선도 없, 얼마 없는 놈이 자꾸 해방선을 찍어.
에너지가 모자라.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어쩔, 그건 안 돼. 확장기지는 있지? 에너지가 모자라.
아하,
광물이 부족해.
뭔가 테란전은 상대가 점수 상관없이 맨날 빡센 것 같아. 아씨, 그런 것 같다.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상대가 진짜 아무리 못해도 그냥 게임이 길어져.
설마 자동 시장.
왜 렉 걸리는 거지 이게?
에너지가 모자라.
어, 뭐 지금 여기서 먹고 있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어.
자, 할 거 다 했다. 일꾼 다 조져버렸죠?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어쩔, 점막 없이는 불가능해. 아기지. 광맥이 고갈됐어.
어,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약간 이상한 타이밍 지지였어.